오늘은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제목이 좀 그렇죠. 너 버러지 같은 야곱아. 우리를 어떻게 이렇게 낮추어 부를 수가 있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스스로 돌아볼 때, 우리의 속성을 한번 생각해 볼 때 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의도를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사람들은 스스로 낮아지려 하지 않습니다. 그런 속성이 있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불순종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극도로 타락을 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아, 우리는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택한 자녀는 망하지 않는다. 그런 신학이 있었어요. 아, 그리고 이 세상을 보아라. 우리보다 훨씬 더 불의하지 않느냐. 아, 그러니 그, 그러면서 불의한 세상을 판단하고 자신들의 불의함은 돌아보지 않았습니다. 스스로 자존심을 세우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씨름을 하는 것입니다. 예레미야가 뭐라 그랬습니까? 너희들 항복해라. 두 손 놔라. 너희들의 지혜를, 너희들의 힘을, 너희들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의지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과 유다는 줄다리기 외교를 했죠. 강대국 사이에서 이렇게 줄다리기를 하면서 끝까지 그 줄을 놓지 않았습니다. 예레미야는 놔라. 하나님을 붙들어라. 그렇게 말을 했죠. 불의한 자들과 짝이 되어서 하나님 보시기에도 애굽도 불의하고 바벨론도 불의하고 북이스라엘도 불의하고 남유다도 다 불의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신학과 그들의 안목으로 끝까지 자기의 지혜와 명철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낮추신 거예요. 그러면서 이스라엘을 부르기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이라고 불렀습니다. 너희 이스라엘아. 그러면서 그들의 멸망 가운데 바벨론의 포로 가운데서 좌절 가운데 있을 때 두려워하지 말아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성도는 어떠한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소망을 잃지 말아야 되는 것입니다. 비록 내가 잘못하고 또는 범죄함으로 말미암아서 벌을 받았다든지 어렵게 되었다 할지라도 그래도 여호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는 소망을 가질 수 있다고 고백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바벨론 포로로 잡혀가서 벌레처럼 연약한 그런 존재가 되고 말았지요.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두려워 말아라. 바벨론 나라 겁을 내지 말아라. 내가 너를 도울 것이다. 내 구속자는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택한 백성이죠. 이 택한 하나님의 자녀의 상징적인 민족입니다. 그래서 믿는 이스라엘이 이스라엘이지만 믿지 않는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아니고 믿는 우리가 참 이스라엘이라고 말씀하셨죠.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은 바로 믿는 우리들의 표본입니다. 상징적인 것입니다.
그들이 세상 제국 바벨론에 져서 팔려갔죠. 그리고 버러지같이 연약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을 섬겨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에 팔려가가지고 죄의 사슬에 매여서 죄짓고 범죄하고 죄의 종노릇 하다가 죽음에 이르게 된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됐을 때 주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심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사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셨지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역인 것입니다. 세상에 빌붙어서 기웃거리면서 목숨을 구걸하면서 소망을 찾으려고 했던 사람들에게 내가 너를 도와줄 것이다. 그들에게 빌붙지 말아라. 내 구속자는 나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을 한껏 낮추어 놓고 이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니 나를 의지하라고 촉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하나님이 때가 되면은 버러지 같은 연약한 인생도 강력한 새 타작기계로 거듭나게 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제가 제재소에서 옛날에 아궁이를 뗐거든요. 우리 집도 옛날에는 아궁이를 뗐는데 그러다가 이제 연탄 아궁이로 변하고 이제 연탄 화로로 변하게 됐죠. 그 과도기에 있었는데 제재소에서 목재를 사다가 이렇게 뗐어요. 가끔 이제 심부름을 가지고 제재소를 가게 되는데 그 나무를 캐는 걸 보지 않습니까? 그걸 보고서 어릴 때 얼마나 놀랐는지 모릅니다. 거기 가면 제재소에 나무 캐는 톱들이 있잖아요. 아람들이 어마어마한 나무들이 트럭에 들어오는데 이 기계들이 이렇게 쫙 물어가지고요. 이게 들어서 거기다 갖다 놔요. 이렇게, 이렇게 밀면은 기계로 쭉 밀면은 그 위에 덜컹 하면서 올리면은 날카로운 번쩍번쩍하는 그런 톱날이 있는 기계들이 그걸 쫙 자르는데 완전히 거대한 이 톱날이 나무를 잘라나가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 송판들이 넓적한 것들이 쑥쑥 잘려나가면서 적당한 크기로 잘려나가는데 옆에는 톱밥들이 폭포수처럼 싹 쏟아져 나와요. 톱밥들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것이. 이야, 어마어마하구나. 거대한 목재들이 겨처럼 되어서 날아가는 모습을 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벌레 같은 야곱을 날카로운 새 타작 기계를 만들어서 모든 산들을 겨처럼 날려버리겠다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반면에 하나님 백성을 압제하던 교만한 민족들은 다 부스러기 겨처럼 만들어버리겠다고 흩어버릴 것을 말씀해 주었습니다. 한 사람과 한 나라의 운명과 경영은 구원자 한 분에게 달려있는 것입니다. 버러지는 무능한 존재지요. 눈도 코도 귀도 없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가서 밟아버리고 치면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원래 자신이 모습을 잘 알지 못했어요. 그리고 교만했습니다.
버러지가 타작기계가 되는 것은 놀라운 변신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연약한 자를 들어서 강하게 사용을 하십니다. 어린아이를 들어서 지혜자를 부끄럽게 만드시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법인 것입니다. 두려워 떨면서 숨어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마가다락방에 모여서 열흘 동안 전심으로 기도할 때 성령이 위로부터 내려왔죠. 불의 혀 같은 것이 갈라져서 각 사람 위에 있고 모든 사람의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를 박차고 나가서 담대히 복음을 전했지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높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한 것입니다. 사람들이 자기 나라 방언으로 막 하나님을 높이는 광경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저 사람들이 새술에 취했구나 그랬죠. 그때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그 가운데 일어나서 사람들아 보시오. 지금은 때가 아홉 시인데 오전 아홉 시다. 우리가 술 취한 것이 전혀 아니다. 예언자 요엘의 말씀, 말씀처럼 말세에 내가 남종과 여종들에게 내 영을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은 예언을 할 것이요 너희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꿀 것이다. 그리고 내가 하늘의 기사와 땅의 징조를 베풀 것인데 곧 피와 불과 연기가 될 것이다. 누구든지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그날에 수천 명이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삼천이나 주 앞에 돌아왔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거죠. 버러지 같은 우리를 택해서 타작기계로 만들고 복음을 위해서 헌신된 그런 일꾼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고 찾는 자는 동일한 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위로부터 오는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너희가 한번 잘 살아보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너희가 위로부터 오는 능력을 받으면은, 권능을 받으면은 너희가 변화를 받고 능력을 힘입어서 땅끝까지 복음을 증거할 것이라고 사도행전 일 장 팔 장은 약속해 주셨죠. 너희가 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으로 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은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이런 연약한 가련한 자가 바로 우리들이죠. 우리의 필요를 아시고 갈급한 가운데 우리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이신 겁니다. 이스라엘은 바벨론에서 가난하고 궁핍했습니다. 종으로 살고 노예로 살았으니 얼마나 궁핍하게 살았겠습니까? 얼마나 천대받고 살았습니까? 그리고 또한 실제로 그들은 갈증으로 혀가 말라서 물을 구할 때 하나님이 도와주셨어요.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면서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해주시고 광야가 못이 되게 해주셔서 마른 땅에 샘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그들은요 노예들을 어디다 갖다 놨겠습니까? 그냥 아무것도 없는 곳에 갖다 놔요. 그냥 알아서 살라는 거예요. 그 굶어 죽기도 하고 막 그랬습니다. 먹을 양식도 없고 물도 없어서 그 막 필사적으로 땅을 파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 웅덩이에 물이 나게 해주신 겁니다.
강을 파게, 파게 되고 운하를 파고 이래가지고 물줄기를 만들어서 먹고 살게 되고 그런 놀라운 은혜를, 기적을 베풀어 주셨던 거죠. 과거 애굽에서 나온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에서 행진할 때 반석이 그들을 따라다니면서 생수를 내어 주셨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바벨론에 있는 자기 백성들의 갈증도 놀라운 방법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바벨론은 이스라엘을 무자비하게 침략하고 눌렀죠. 그리고 그들을 여러분 노예로 끌어갈 때 인정사정 안 봐줍니다. 뭐 신발도 신기고 뭐 옷도 입히고 밥도 먹이고 그렇게 끌고 가는 거 아니에요. 그냥 무조건 끌고 갑니다. 신발도 없고 옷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끌고 가다 죽으면 갖다 버립니다. 못 따라오면 죽여버립니다. 그런 식으로 끌고 왔다 갔다 했습니다. 필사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입니다. 참으로 버러지처럼 취급받고 살았던 민족이었죠. 이 바벨론은 이 세상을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에는 바벨론을 하나님의 성도를 핍박하는 그런 세상 세력을 말하고 있어요. 도시 세력을 말합니다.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바벨론 같은 세상을 성도가 살아갈 때 하나님은 동일한 방법으로 주의 백성을 먹이시고 마시우신다고 약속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반석 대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하나님의 어린 양들을 믿고 따르는, 그 목자를 믿고 따르는 의지하는 자들은 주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목자의 음성을 듣고 어디든지 가는 것이죠. 광야도 가고 사막길도 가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광야를 어떻게 만들어 주신다고요? 내가 광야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야목을 함께 두리니, 기적같이 우리를 먹이시고 채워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선교 사업도 마찬가지고 성도를 섬기는 것도 이웃을 섬기는 것도 내 사업도 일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의 연약함을 드러내시고 주님 앞에 맡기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주님을 쫓아서 광야도 가면서 어려움도 믿음으로 들어서는 그들에게 삼림이 우거진 옥토로 변하는 것을 체험하게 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연약합니다. 늘 연약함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전능하심과 도우심을 체험하는 것이 우리의 신앙생활인 것입니다. 광야 같은 심령이 변해서 기쁨의 생수가 흐르고, 또 사막 같은 우리 가정이 평화의 강이 흘러내리고, 또 불모지 같은 관계와 인생살이가 이제 열매가 주렁주렁 맺히는 과실나무가 가득한 그런 곳으로 변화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십 절 말씀에 무리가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와 구원을 보고서 이웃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여러분 기대해야 되는 것입니다. 나를 너무 위대하게 보지 말고 버러지 같은 너 야곱이라 하셨으니까 겸손히 하나님 아버지, 나 버러지 같은 야곱을 도와주셔서 주님 영광을 받아 주옵소서. 주님의 놀라운 역사와 타작기계처럼 만드시고 또는 광야 같은 삶이 변해서 정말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그리고 기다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면 이 세상이 두렵지 않습니다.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세상 사람들도 말하지 않았습니까? 나를 알고 하나님을 알면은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주의 사역을 감당할 때 승리하는 역사가 우리 삶 속에 충만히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나는 정말 부족하며 버러지 같으나